진수야 나와. 어, 형아 랜딩기 봐라. 그래서 잡아 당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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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당겨. 그렇지. 잘한다.
가물치!
잘한다. 당겨. 잘한다. 당겨. 그렇지. 와, 꾹꾹 된다. 저기 다, 자, 야, 당겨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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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닐링, 닐링해. 그렇지. 그렇지.
빨리!
닐링해. 그렇지. 닐링하고. 닐링해. 빨리 감아야지, 빨리. 그렇지. 빨리 감아, 빨리. 아, 힘 다 빠졌다. 우리 지용이. 다 왔냐? 자.
야, 비켜! 놔, 놔!
나와, 나와, 지금. 야, 실, 실, 실 잡지 마.
가물치 끌어낸다!